오 번 다음 물음에 답하시오. 일 번 이차 함수 y는 마이너스 x의 제곱의 그래프를 x축의 방향으로 이만큼 평행이동하면 점 삼, k를 지난다. 이때 k의 값을 구하시오. 이렇게 써있어. 자, 평행이동을 했대. 그러면 자, x축 평행이동이기 때문에 안쪽으로 들어가겠지. 근데 이 이를 거꾸로 들어갈 거라서 마이너스 이 이렇게 들어가겠지. 그 다음에 점 삼, k를 지난대. 자, 얘가 x값, 얘가 y값. 그래서 k가 지금 여기 y 자리에 들어왔지. 그 다음에 똑같이 마이너스 쓰고 x 자리에 삼이 들어왔어요. 그 다음에 위에랑 똑같이 마이너스 이, 그 다음 전체 제곱 이렇게 해주면 되겠지. 어, 그래서 여기도 똑같이 이 이렇게 써줄게. 그러면 k는 마이너스 일의 제곱 이렇게 되는 거지. 그러면 k는 마이너스 일 이렇게 답이 나와요. 이 번 이차 함수 y는 삼 엑스의 제곱의 그래프를 x축의 방향으로 마이너스 일만큼 평행이동하면 점 마이너스 이, k를 지난다. 이때 k의 값을 구하시오. 자, 여기 이동부터 할게. 그러면 y는 삼, x, 지금 x축으로 이동했지. 그럼 가로 안으로 넣어줄 건데 얘가 마이너스 일이니까 얘 플러스 일로 요렇게 이동하겠지. 어, 그 다음에 점 요거를 지난다. 대입할게요. 그러면 얘가 x, 얘가 y니까 k는 삼, 마이너스 이 플러스 일의 제곱 요렇게 되겠지. 그러면 자, 얘는 삼 곱하기 마이너스 일의 제곱이니까 일이지. 그래서 k는 삼 이렇게 답이 나와요. 삼 번 이차 함수 y는 마이너스 사 엑스 제곱의 그래프를 x축의 방향으로 마이너스 삼만큼 평행이동하면 점 마이너스 사, k를 지난다. 이때 k의 값을 구하시오. 이렇게 써있어. 자, 우선은 평행이동부터 x축으로 이동한다 그랬으니까 y는 마이너스 사를 놔두고 x 얘 거꾸로 들어올 거야. 그럼 플러스 삼의 제곱 이렇게 되겠지. 그 다음에 점 얘를 지난대. 그럼 얘가 x, 얘가 y. 그럼 k는 마이너스 사, 마이너스 사 플러스 삼의 제곱 이렇게 되겠지. 그러면 자, 얘는 마이너스 사 곱하기 마이너스 일의 제곱이니까 일이겠지. 그러면 k는 마이너스 사 이렇게 답이 나와요. 음. 사 번 이차 함수 y는 마이너스 삼분의 이 x의 제곱의 그래프를 x축의 방향으로 마이너스 이만큼 평행이동하면 점 일, k를 지난다. 이때 k의 값을 구하시오. 이렇게 써있어. 자, x축 방향이라 그랬으니까 y는 마이너스 삼분의 이의 x 플러스 이가 되고 제곱이 되겠지. 얘 거꾸로 들어왔어. 그 다음에 요걸 지난다. 자, k는 마이너스 삼분의 이, 일 플러스 이의 제곱 이렇게 되겠지. 그러면 얘는 마이너스 삼분의 이 곱하기 삼의 제곱이니까 얘 구가 되겠지. 그 다음에 요렇게 약분을 하면 k는 마이너스 육 이렇게 답이 나와요. 음.
일 번 다음 이차 함수의 그래프를 x축과 y축 방향으로 각각 가로 안의 수만큼 평행이동한 그래프가 나타내는 이차 함수의 식을 구하시오. 이렇게 써있어. 자, 일 번 y는 이엑스 제곱의 그래프를 x축의 방향으로 이만큼, y축의 방향으로 일만큼. 그러면 y는 x축이니까 얘 놔두고 가로 안에 넣겠지? 근데 x는 거꾸로 들어가요. 그러면 마이너스 이의 제곱, 그 다음에 y는 그냥 뒤에다가 요렇게 붙여주지. 어, 요렇게 쓰면 돼요. 그 다음에 이 번 y는 마이너스 육 엑스의 제곱 그래프를 x축으로 삼만큼, y축으로 마이너스 이만큼. 그러면 y는 마이너스 육을 써놓고 x 얘 거꾸로 들어가겠지? 마이너스 삼의 제곱, 그 다음 y축으로 이렇게 붙여주면 돼요. 어, 삼 번 y는 삼 엑스 제곱의 그래프를 x축으로 마이너스 이만큼, y축으로 사만큼. 그러면 y는 삼 쓰고 x축이니까 거꾸로 요렇게 들어가겠지? 그 다음 y축이니까 요렇게 쓰면 돼요. 그 다음에 사 번 y는 마이너스 x의 제곱 그래프를 x축으로 마이너스 일만큼, y축으로 마이너스 사만큼. 자, y는 마이너스 놔두고 얘 거꾸로 들어갈게요. 그 다음에 똑바로 요렇게 넣어주면 되겠지. 어, 그 다음에 오 번 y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 x의 제곱 그래프를 x축으로 사만큼, y축으로 마이너스 이만큼. 그러면 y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을 놔두고 x는 거꾸로 들어가고 그 다음 y 요렇게 붙여주면 되겠지. 어. 이 번 다음 이차 함수의 그래프를 그리고 네모 안에 알맞은 것을 쓰시오. 이렇게 써있어. 자, 일 번 y는 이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 플러스 일 그래프. 자, 얘 지금 y는 이 엑스 제곱의 그래프를 얘 거꾸로 들어왔겠지? 그럼 x축으로 일만큼 이동했을 거야. 마이너스 일이라고 써 있었으니까 원래는 일만큼 이동을 했겠지? 그 다음에 여기 봐봐. 얘 y축으로 일만큼 평행 이동한 것이다. 이렇게 되겠지? 그러면 원래 그래프가 얘 그래프는 요런 식으로 요렇게 생겼던 그래프였을 거야. 근데 이걸 갖다가 지금 한 칸씩 옆으로 이동하고 위로 이동해달래. 봐봐. 여기 영, 영 얘를 옆으로 한 칸, 위로 한 칸 요렇게 하면 꼭지점 여길로 이동하겠지. 그러면 지금 얘 색깔을 바꿔줄게. 자, 얘 그래프는 요렇게 이동했겠지. 이렇게 이해갔어요? 자, 그러면 그 다음에 자, 꼭지점의 좌표. 지금 문제가 y는 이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 플러스 일 그래프였어. 그러면 얘 꼭지점의 좌표 여기서 보니까 얘는 일, 요거 보니까 일 이렇게 되겠지. 그럼 축의 방정식은 얘는 어디다 쓴다 그랬지?
여기 요거 따라 쓸 거라서 x는 일 요렇게 될 거예요. 그 다음에 자, 어딜로 볼록한 그래프냐? 얘 최고차항 볼 거지. 얘 지금 최고차항 양수거든? 양수면 위로일까 아래로일까? 어, 그래서 얘는 아래로 볼록한 그래프이다. 그 다음에 얘 그림 다시 그릴게. 지금 꼭지점이 일, 일 아래로 볼록 요렇게 그렸지. x값이 증가할 때 y값도 증가하는 값의 범위. 자, 지금 여기가 x값이 증가할 때 y값도 증가하지. 그러면 얘는 여기 x가 일일 때거든. 그럼 x가 일보다 클 때이다. 이렇게 쓰면 돼. 이해됐지? 어. 이 번 y는 사분의 일 x 플러스 일의 제곱 마이너스 일. 어, 얘 그래프는 y는 사분의 일 x의 제곱의 그래프를 x축의 방향으로 요거 봐봐. 얘 플러스 일이라니까 얘 마이너스 일만큼 이동한 거겠지. 그 다음에 y축으로 얘 마이너스 일이지. 그럼 마이너스 일만큼 이동한 것이다. 이렇게 되겠지. 그러면 얘는 꼭지점이 영, 영 여기 있었단 말이야. 근데 x축으로 마이너스 한 칸 갔어. 그 다음에 y축으로 마이너스 한 칸 갔어. 그럼 꼭지점이 여길로 이동하겠지. 그리고 지금 요거 보니까 그림이 요런 식으로 아래로 볼록하게 요렇게 그려줘야겠지. 그러면 자, 꼭지점의 좌표. 얘 지금 식이 y는 사분의 일 x 플러스 일의 제곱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될 거거든. 그러면 꼭지점의 좌표는 마이너스 일, 마이너스 일이다. 이렇게 나오겠지. 그 다음에 축의 방정식. 축의 방정식은 얘 보기로 했지. 아니면 얘를 봐도 돼. 그러면 얘는 x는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겠지. 그 다음에 자, 어딜로 볼록한 그래프냐? 최고차항 봐야겠지? 얘, 얘 보니까 어딜로 볼록하고 있어? 음, 아래로 볼록한 그래프이다. 그 다음에 지금 그림 한번 그려보자. 마이너스 일, 일이니까 마이너스 일, 마이너스 일 이렇게 찍어놓고 그 다음에 아래로 볼록이니까 얘 그림 요렇게 그릴게요. 요렇게 그리면 x값이 증가할 때 y값이 감소하는 x값의 범위래. 자, 증가할 때 감소하는 거 여기지. 얘는 여기가 지금 x가 마이너스 일일 때거든. 그럼 마이너스 일보다 작을 때겠지. 그래서 x가 마이너스 일보다 작을 때이다. 이렇게 쓰면 돼요. 삼 번 y는 마이너스 이 x 플러스 일의 제곱 마이너스 일 얘를 그려달래. 자, 얘는 y는 마이너스 이 엑스 제곱의 그래프를 x축의 방향으로 마이너스 일만큼, 그다음 y축의 방향으로 마이너스 일만큼 평행 이동한 것이다. 이렇게 되겠지? 그럼 원래 영, 영에 이렇게 있었던 애를 X축으로 마이너스 한 칸, Y축으로 마이너스 한 칸, 여기가 되겠지, 꼭지점이. 그리고 지금 최고차항 봐봐. 얘는 위로 볼록이겠지. 그러면 얘 위로 볼록이니까 요렇게 그림이 나오겠지. 요렇게. 그러면 자, 꼭지점의 좌표, 얘 문제가 y는 마이너스 이 x 플러스 일의 제곱 마이너스 일 요거였어. 그러면 얘를 보고 마이너스 일, 얘를 보고 마이너스 일. 그러면 축의 방정식은 x는 마이너스 일이 되겠지. 그 다음에 지금 최고차항 얘 보니까 어디로 볼록한 그래프이다? 어, 위로 볼록한 그래프이다. 얘 음수니까 위로 볼록하겠지? 그럼 그림을 그릴게요. 마이너스 일, 마이너스 일을 이렇게 찍어놓고 위로 볼록한댔어. 요렇게 위로 볼록하게 이렇게 그림을 그리겠지? 그리고 지금 x값이 증가할 때 y값도 증가한대. 증가하는데 증가하는 거 여기. 얘는 여기가 x는 마이너스 일이기 때문에 마이너스 일보다 작을 때겠지. 그래서 x가 마이너스 일보다 작을 때이다. 이렇게 쓰면 돼요. 음. 사 번 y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 x 마이너스 이의 제곱 플러스 일. 그러면 얘는 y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 x의 제곱의 그래프를 x축의 방향으로 이만큼, y축의 방향으로 일만큼 이동한 것이다. 이렇게 됐어. 그러면 자, 영, 영에 있었던 걸 x축으로 두 칸, 그 다음에 y축으로 한 칸, 여기가 되겠지. 그리고 지금 얘 보니까 거꾸로 요런 식으로 요렇게 생긴 그래프가 되겠지. 그러면 자, 지금 꼭지점의 좌표, 얘 꼭지점의 좌표가 뭐니? 얘 문제가 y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 x 마이너스 이의 제곱 플러스 일 요거래. 그럼 꼭지점의 좌표는 이, 일이 되겠지. 그럼 축의 방정식은 x는 이가 되겠지. 그리고 자, 얘 최고차항 얘를 봤더니 어디로 볼록한 그래프래? 얘는 위로 볼록한 그래프가 되겠지. 그리고 그림 한번 그려볼게. 꼭지점이 이, 일, 그 다음에 위로 볼록. 그러면 요렇게 그림을 요렇게 그려줄게요. 근데 x값이 증가할 때 y값이 감소한대. 증가할 때 감소하는 건 여기겠다. 증가할 때 감소. 그러면 얘는 여기 위치가 지금 x가 이일 때니까 x가 이보다 클 때 요렇게 쓰면 돼요.
삼 번 다음 이 차 함수의 그래프를 그리시오. 단 꼭지점의 좌표와 다른 한 점의 좌표를 표시한다. 이렇게 써있어. 자, 우선은 얘 꼭지점의 좌표가 몇 컴마 몇이야? 이 컴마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될 거고, 그러면 이 컴마 마이너스 일 여기다 찍어놓고, 그 다음에 다른 한 점 y절편 찾아볼게. y절편은 x가 영이 들어가겠지. 그러면 y는 요렇게 써볼게요. 그러면 얘는 삼 곱하기 사 마이너스 일이니까 십일이 되겠지. 그러면 십일 한 이쯤? 요렇게 찍어 놓을게. 그 다음에 얘 아래로 볼록이지. 그럼 요렇게 아래로 볼록 요렇게 그리면 되겠지. 이해갔어요? 어, 그 다음에 다음 문제. 자, 얘 해볼게. 이 번 y는 마이너스 삼분의 일 x 마이너스 삼의 제곱 마이너스 일. 자, 얘 꼭지점의 좌표 몇 컴마 몇? 얘는? 어, 삼 컴마 마이너스 일. 그러면 삼 컴마 마이너스 일 찍어놓고, 그 다음 얘도 y절편 찾아볼게. x에다 영 넣을게. y는 마이너스 삼분의 일을 놔두고 영 빼기 삼의 제곱 마이너스 일이래. 그럼 얘는 마이너스 삼분의 일 곱하기 구 마이너스 일이래. 그럼 얘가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일이니까 마이너스 사에 여기다 점 하나 이렇게 찍어 놓을게. 그 다음에 자, 최고차항 봐봐. 지금 음수지. 위로 볼록. 그럼 얘를 요렇게 해가지고 요렇게 그리면 되겠지? 어, 요렇게 그리면 돼요. 사 번 다음 이 차 함수의 그래프를 가로 안에 있는 수만큼 차례대로 x축, y축의 방향으로 평행이동한 그래프가 나타내는 이 차 함수의 식을 구하고 그 이 차 함수의 그래프의 꼭지점의 좌표와 축의 방정식을 각각 구하시오. 이렇게 써있어. 자, 일 번 y는 x의 제곱 그래프를 x축으로 일, y축으로 사만큼 이동하래. 그러면 y는 x축으로 일만큼 이동했대. 그럼 x 거꾸로 마이너스 일의 제곱 이렇게 되겠지. 그 다음 y축으로 사, 여기다 사 이렇게 하겠지. 그럼 얘 꼭지점의 좌표는 얘는 일 사 이렇게 되겠지. 그럼 얘 축의 방정식은 얘는 x는 일 이렇게 되겠지. 어, 그 다음 거 가보자. 자, 이 번 y는 사 엑스의 제곱의 그래프를 x축으로 마이너스 사만큼 y축으로 일만큼. 그럼 이 차 함수의 식은 y는 사 엑스 플러스 사의 제곱 플러스 일 이렇게 되겠지. x축은 거꾸로 들어갈 거고 y축은 그대로 들어갈 거고. 그러면 꼭지점의 좌표 몇 컴마 몇?
응, 마이너스 사, 일. 그러면 축의 방정식은 x는 마이너스 사가 되겠지. 응. 삼 번 y는 삼분의 이 x의 제곱의 그래프를 x축의 방향으로 마이너스 세 칸, 그 다음에 y축의 방향으로 마이너스 다섯 칸. 자, y는 삼분의 이 x 플러스 삼의 제곱 마이너스 오 이렇게 되겠지. 그럼 꼭지점의 좌표 얘는 마이너스 삼, 마이너스 오. 그럼 축의 방정식은? 응, x는 마이너스 삼. 사 번 y는 마이너스 오분의 이 x의 제곱을 x축의 방향으로 마이너스 일, y축의 방향으로 사분의 일만큼. 그러면 y는 마이너스 오분의 이 x 플러스 일이겠지? 그 다음에 플러스 사분의 일. 그럼 얘 꼭지점의 좌표는 마이너스 일, 사분의 일. 그리고 축의 방정식 x는 마이너스 일 이렇게 쓰면 돼요. 오 번 다음 물음에 답하시오. 일 번 이차 함수 y는 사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 마이너스 오의 그래프가 점 마이너스 일, k를 지날 때 k의 값을 구하시오. 이렇게 써있어. 자, 지날 때라 그랬으니까 얘를 갖다가 여기다 대입할 거예요. 근데 얘가 x, 얘가 y. 그러면 k는 사, 마이너스 일, 마이너스 일의 제곱, 마이너스 오 이렇게 되겠지. 그러면 사 곱하기 마이너스 이의 제곱이지. 그럼 얘도 똑같이 사, 마이너스 오니까 얘는 십육 마이너스 오 이렇게 되겠지. 그러면 k는 십일 이렇게 답이 나와요. 이 번 이차 함수 y는 마이너스 이 x 플러스 삼의 제곱 마이너스 사의 그래프가 점 마이너스 이, k를 지날 때 k의 값을 구하시오. 이렇게 써있어. 자, 지날 때라 그랬으니까 얘도 대입. 그러면 k는 마이너스 이, 마이너스 이 플러스 삼의 제곱 마이너스 사. 그러면 얘는 마이너스 이, 그 다음에 얘가 일의 제곱이니까 그냥 이렇게 써놓을게. 그 다음에 마이너스 사. 그럼 얘는 마이너스 육이 되겠지. 그러면 얘 k는 마이너스 육 이렇게 답이 돼요. 그 다음 거. 자, 삼 번 가볼게요. 삼 번 이차 함수 y는 이 엑스의 제곱의 그래프를 x축의 방향으로 마이너스 이만큼, y축의 방향으로 마이너스 삼만큼 평행이동하면 점 일, k를 지난다. 이때 k의 값을 구하시오. 이렇게 써있어. 자, 우선은 지금 평행이동했다 하니까 얘를 갖다가 요만큼 움직이고 요만큼 움직이자. 그럼 y는 이, x, 얘 x축이라서 거꾸로 플러스 이의 제곱. 그 다음 y축은 그대로 요렇게 쓸게요.
지금 여기 위에 이 점이 있대. 어, 그럼 얘를 대입을 해주겠지? 그러면 k는 이, 일 플러스 이의 제곱 마이너스 삼 이렇게 되겠지. 그러면 얘는 이 곱하기 구 마이너스 삼 이렇게 되겠지. 그러면 얘는 십팔 마이너스 삼이니까 k는 십오 이렇게 답이 나와요. 사 번 이차 함수 y는 마이너스 사분의 일 x의 제곱의 그래프를 x축의 방향으로 삼만큼 y축의 방향으로 마이너스 이만큼 평행이동하면 점 마이너스 일 콤마 k를 지난다. 이때 k의 값을 구하시오. 이렇게 써있어. 자, 우선은 평행이동부터 하면은 y는 마이너스 사분의 일을 놔두고 삼만큼 이동했다니까 x 마이너스 삼의 제곱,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만큼이니까 마이너스 이, 그 다음에 얘를 지난다. 대입해주면 k는 마이너스 사분의 일, 마이너스 일, 마이너스 삼의 제곱, 마이너스 이 이렇게 되겠지. 그러면 얘 마이너스 사분의 일 곱하기 얘가 마이너스 사지. 제곱하면 십육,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. 그럼 요렇게 약분하면 얘는 마이너스 사, 마이너스 이. 그럼 k는 마이너스 육 이렇게 돼요. 일 번 다음 이차 함수식을 y는 a x 마이너스 p의 제곱 플러스 q의 꼴로 나타내시오. 이렇게 써있어. 일 번 y는 이 엑스의 제곱 플러스 사 엑스 플러스 오. 자, 얘를 이렇게 꼭지점 뽑을 수 있게끔 만들 건데 지금 보면은 여기가 완전 제곱식이지. 어, 완전 제곱식이라서 우선은 얘한테서 이를 뽑아줄게. 그러면 이를 뽑았으니까 얘가 이렇게 되겠지. 그 다음에 자, 여기까지 똑같이 써놓고 자, 완전 제곱식 만들 때 얘의 반의 제곱. 반하면 일이지. 그럼 일의 제곱을 더해주고 빼줄 거예요. 그러면 자, 우리는 여기까지를 식을 뭉쳐버릴 거야. 자, x의 제곱 플러스 이 엑스 플러스 일, 얘는 x 플러스 일의 제곱이 되겠지. 그 다음에 얘 마이너스 일, 얘 만나서 밖에다 빼줄게. 그러면 얘는 마이너스 이가 되겠지. 그래서 얘는 요렇게 해주고 요렇게 답이 돼요. 이 번 y는 삼 엑스의 제곱 플러스 육 엑스 마이너스 오. 얘도 똑같이 앞에다가 삼을 요렇게 빼줄게요. 그러면 x의 제곱 플러스 이 엑스가 되겠지. 그 다음에 얘의 반의 제곱. 반하면 일, 제곱하면 똑같이 일. 그 다음에 빼기 일도 해주고 밖에 원래 있던 애. 그 다음에 얘가 삼 엑스 플러스 일까지 묶을게요. 그럼 얘가 필요가 없잖아. 앞에 삼이랑 만나서 마이너스 삼, 원래 있던 마이너스 오. 그 다음에 얘가 삼 엑스 플러스 일의 제곱 마이너스 팔 이렇게 되겠지. 그러면 y는 삼 엑스 플러스 일의 제곱 마이너스 팔 이렇게 답이 돼요.
그 다음에 삼 번 y는 x의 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이. 얘는 지금 앞에 아무것도 없지. 그래서 뺄 건 없어. 자, 얘는 x의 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. 얘 반하면 이지. 제곱하면 사. 그 다음 마이너스 사. 그 다음 플러스 이. 그러면 얘는 x 마이너스 이의 제곱이고 필요 없는 애 밖으로 빼주고 그 다음 이렇게 되겠지. 그러면 y는 x 마이너스 이의 제곱 마이너스 이 이렇게 답이 돼요. 사 번 y는 마이너스 이 엑스의 제곱 플러스 사 엑스 마이너스 삼. 그러면 자, 얘를 뽑아줘야겠지. 얘는 마이너스 이를 이렇게 뽑으면 x의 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. 그럼 얘한테 반의 제곱이면 플러스 일, 마이너스 일, 뒤에 있던 마이너스 삼. 그 다음에 얘는 마이너스 일을 놔두고 x 마이너스 일의 제곱, 얘 필요 없으니까 얘를 만나면 플러스 이겠지. 그 다음 뒤에 마이너스 삼. 그러면 마이너스 이가 있고 x 마이너스 일의 제곱에 마이너스 일이겠지. 그래서 y는 마이너스 이, x 마이너스 일의 제곱 마이너스 일. 오 번 y는 마이너스 x의 제곱 플러스 사 엑스 마이너스 오. 얘는 마이너스 이렇게 뽑고 마이너스 사 엑스가 되겠지. 근데 얘의 반의 제곱이니까 플러스 사, 마이너스 사, 원래 있던 마이너스 오. 그러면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이의 제곱, 마이너스랑 마이너스랑 만나서 플러스 사, 마이너스 오. 그러면 y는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이의 제곱 마이너스 일 이렇게 답이 돼요. 육 번 y는 이 엑스의 제곱 플러스 십이 엑스 플러스 구. 얘는 이를 이렇게 뽑아주면 얘가 육 엑스가 되겠지. 반의 제곱 플러스 구 마이너스 구, 얘 원래 있던 애. 그러면 자, x 플러스 삼 이렇게 하겠지. 그 다음에 얘랑 얘랑 만날게요. 마이너스 십팔 플러스 구. 그러면 얘는 이 엑스 플러스 삼의 제곱 마이너스 구가 되겠지. 그래서 y는 이 엑스 플러스 삼의 제곱 마이너스 구 이렇게 답이 돼요.